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하나님은 음, 어떤 사람을 좋아하실까요? 네, 하나님은 착한 사람을 싫어하셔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하나님이 착한 사람 아주 싫어하십니다. 예, 무슨 똥딴지 같은 이단 같은 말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음, 그 뜻은 뭐냐 하면은 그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물론 선한 것을 좋아하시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될 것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어, 대적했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죠. 예, 왜냐하면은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고 구제도 했고 진짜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들입니다. 나름대로 열심을 가지고 어, 선하게 살려고 선을 추구했던 사람들입니다. 예, 그런데 그 선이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다는 것입니다. 엄청 아이러니한 일이죠. 예. 그래서 지금도 많은 교회나 이런 종교인들이 음, 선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지만 사실은 예, 그것이 과연 선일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예, 선이라는 개념은 어, 언제든지 이 세상에서는 좀 변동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 어느 나라에서는 어, 시신을 어, 자기 부모의 시신을 뜯어 먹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 부모가 벌레가 못 먹게 하고 자기가 먹는다 이런 얘기인데, 우리가 볼 때는 얼마나 회개망측합니까? 그런데 어, 그 나라에서는 그게 당연한 겁니다. 또 이제 예전에는 어, 우리나라가 약간 조선시대 때나 어떤 시-, 특정한 시대에 이렇게 되게 이 성에 대해서 엄격했습니다. 그래서 남녀 유별이라고 해가지고 어, 뭐 의사가 여자 손목도 못 만졌습니다. 근데 요즘은 뭐 의료 행위를 위해서라면은 뭐 옷을 다 벗고 보여주고 촉진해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그리고 뭐, 예, 뭐, 뭐랄까, 좀, 뭐 수영복을 입어도 뭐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예전에 그 시대에 그렇게 입었다면은 막 손가락질 했을 겁니다. 이와 같이 인간이 선이라고 규정짓는 것들에 대해서 어떤 것이 선이라고 정확히 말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선한 선생님이여 이렇게 예수님께 말, 말하는 사람에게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선한 이는 한 분 하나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예, 하나님, 예, 하나님, 하나라는 뜻이죠. 한 분밖에, 홀로 하나이신 분. 그분과 우리가 하나 될 때 우리가 영원한 의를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라는 의미는 되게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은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엘로힘이라고 하고 또 어, 영어에서는 갓이라고 하고, 근데 우리나라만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예, 어쨌든 네, 하나라는 뜻도 있고 하늘이라는 뜻도 있죠. 근데 아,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음, 무엇이냐? 예, 우리가 착한 병에 걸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인간의 선은 성경에서는 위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된 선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진정한 선이라면은 내가 무언가를 줬으면 그 대가를 바라지 않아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인간의 사랑은 내가 이 정도 해줬는데 그래도 고맙다는 인사라도 해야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어, 이게 인간의 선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선은 어떻습니까? 네, 조건 없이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죠. 예, 인간에게 무슨 조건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뭐 그렇게 하셔야 될 의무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창조주신데 창조했다가 다시 버릴 수도 있고 없앨 수도 있고 하나님 마음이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어, 자신의 아들을 희생해 가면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사랑과 생명을 주셨죠. 그렇다면 거기서 우리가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사랑과 우리의 사랑이 틀리다는 겁니다. 우리는 사랑이 굉장히 조건적이고 제한적이죠. 그래서 부부가 살다가도 부부싸움을 하고 서로 막 미워하는 이유가 어, 나는 이만큼 노력했는데 왜 당신은 안 그러냐. 아니다. 나는 뭐 더 했다. 이러면서 서로 싸우게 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인간은 완벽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네가 옳고 나쁘고 뭐 네가 더했고 나 덜했고를 싸우는 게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면 예, 사람이라는 것이 음, 어, 예를 들어서 종교인들이 열심히 십일조하고 헌금하고 어, 교회에서 봉사 많이 하면은 음, 진짜 그거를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자기 의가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어, 내가 이만큼 했는데 뭐 교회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 어, 목사님이 해준 게 뭐가 있어? 하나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이렇게 불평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세계는 그런 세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어, 예수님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이 있었는데 그 포도원 주인이 그냥 사람을 뭐 어? 예를 들어서 아홉 시에도 데려가고 열두 시에 데려가고 다섯 시에 데려간 겁니다. 근데 이 아홉 시에 가서 열심히 일했던 사람들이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이 똑같이 품삯을 밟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인을 원망하는 겁니다. 이 주인이 이거 제정신이냐 지금, 어? 아홉 시부터 일한 사람이 있는데, 어? 한 시간 일한 사람은 어떻게 똑같이 품삯을 주냐. 이렇게 불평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인은, 주인의 마음은 그런 게 아닙니다. 주인은 그냥, 어, 불쌍히 여겨서 이 사람들에게 다 품삯을 주고 싶은 겁니다. 일을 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냥 일은 그냥, 어, 그냥 주면, 그냥 돈을 주면 사람들이 왠지 이렇게 만족감을 못 얻고, 예, 뿌듯함을 못 느낄까봐 미안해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어, 일하는, 하라, 어, 그런 의미로 부른 거지, 뭐, 일하는 것에는 전혀 포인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네, 그렇게, 그렇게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경건치 않은 자인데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님을 믿으면서 아, 그분 때문에 내가 의를 얻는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음, 인간이 착하게, 내가 착하게 한다는 것에 대한 착각에서 그 매너리즘에서 예, 벗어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너무 이렇게 착한 척 할 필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어, 교회에서 봉사를 할 때나 아니면은 어, 뭐, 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한다든지 남을 위해서 선을 행할 때 이렇게 어, 내가 한다는 생각으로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주시는 힘으로 하고, 하나님이 힘 안 주시면 하나님 나 못하겠습니다. 솔직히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예, 안 하고 어, 하나님 그렇게 불평할 바에야 차라리 하지 않고, 예, 그 하나님이 마음 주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나님이 진짜 감사한 마음을 주실 때 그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의 마음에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봉사하고, 그것이 진정한 봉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걸 뭐 어떻게 딱 구분하기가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은 어, 믿음으로 하지 아니한 모든 것이 죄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착한 일을 하고 어떤 사람한테 백만 원을 줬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있어서. 예, 근데 그것도 믿음으로 안 했으면 죄가 되는 겁니다. 선을 행했는데. 예, 왜냐면 어, 예를 들어서 어, 백만 원을 줬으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천만 원을 주-, 주시겠지? 이런, 어, 어떤 자기만의 계산을 가지고, 아니면 뭐, 어, 백만 원을 주면서 어, 어, 자기를 높이는 겁니다. 아, 내가 이렇게 선해. 어, 참, 아, 난, 난 좋아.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구하게 되고, 그러면서 예수님은 없어지고 자기가 어, 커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아, 자기 마음속에서 선한 사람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다른 사람을 볼 때 자동으로 판단이 되죠. 난 이렇게 선한데 너 왜 이렇게 그렇게 사-, 사냐. 너 참 한심하다. 이렇게 되면서 일단 비판을 자연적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가 참 놀랍고 신기한 것은 우리가 음, 어떤 어, 이 고정관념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채널 이름도 고탈 아닙니까? 예, 고정관념 탈출한다는 뜻인데, 예, 그 우리가 이제 어, 우리의 착하게 사는 삶, 그리고 착해 보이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사기꾼들이 굉장히 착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착하게 다가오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사람한테 사기를 치죠. 예, 자기한테 자기가 사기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의심하셔야 됩니다. 아, 나라는 성경에 어, 사람은 다 거짓되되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 거짓된 인간이다. 그래서 나에겐 선이 없다. 오직 예수님이 주시는 그 선으로 내가 사는 것이구나. 그렇게 어, 예수님만을 우리가 의지하고 믿고 나아갈 때 우리가 성령으로 봉사하고 성령으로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어떤 마음을 갖냐면은 어, 우리가 이렇게 좀 솔직해질 필요가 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뭐 이렇게 어, 가식적이고 외식 그 어떤 그런 어, 표면적인 것들에 너무 집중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내 연약함 연약함대로 얘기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순수한 심령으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악한 인간입니다. 그러나 어, 당신이 나에게 의를 주시면 내가 의롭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속하고 예수님 안에서 어, 그분으로 말미암아서 살 때 우리가 어, 행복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자기의 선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선에 속하시고 어, 하나님만을 높이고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께만 영광을 자꾸 돌리다 보면 예수님이 자연히 나를 높여주십니다. 내가 나를 높이려고 하기 때문에 자꾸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내가 나를 위하는 마음을 버리고 나보다 더 나를 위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릴 때 내가 영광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역설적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생각하시고 그리고 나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악한 인간이고 내가 얼마나 거짓되고 위선적이고 더러운 인간인지, 예, 그것을 어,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보면 내 얼굴에 침을 뱉고 내 얼굴에 뺨을 때릴 것입니다. 그렇게 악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예, 그렇게 악하기 때문에 그 인간이 그렇게 맞고 침뱉음을 당해야 되고 칼에 찔러 죽여야 될 만큼 악합니다. 예, 아무리 이뻐 보이는 악이라도 천사 같은 여자라도 예, 다 그런 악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모욕을 당하신 겁니다. 내가 당해야 될 일입니다. 내가 그렇게 악한, 악한 인간은 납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근데 예수님이 우리가 악할지라도 예, 우리가 어, 예수님 안에 속하면 그 음, 악함을 속량받기 위해서 그 고난, 내가 받아야 될 고난과 멸시와 천대와 어, 조롱과 비웃음과 예, 아픔과 고통과 예, 피를 흘리시고 찔리시고 예, 그렇게 예수님이 그 길을 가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악하고 부족한 인간일지라도 예수님 안에 오면 그 음, 사거리 길에서 부름을 받았듯이 십자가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 안으로 속해서 행복하고 복되게 예, 우리의 허물을 보지 않으시고 예, 마치 그 야곱과에서의 이야기에서 어, 에서 그 리브가로 인해서, 리브가가 준비한 것을 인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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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곱이지만 에서로 보여서 축복을 받은 것처럼 그 예수님이 리브가처럼 우리에게 의의 옷을 주시고 또 모든 것을 갖춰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수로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예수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그 사람의 그런 어떤 어, 고정관념을 버리고, 네, 우리가 이제 예수를 덧입고 예수로 말미암아서 살고 그 우리를 모두 온전케 하시고, 예수님은 더 이상 우리는 이제 과거에 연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과거를 묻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악함도 묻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단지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분에게 속했느냐 속하지 않았느냐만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네. 우리가 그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시고 예수님을 많이 나타내시고 나의 약함과 나의 연약함을 드러내시고 솔직하게 나의, 내, 나의 부족함을 그대로 보여주십시오. 그게 솔직한 겁니다. 그러나 어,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나타내시고 예수님께서 어, 우리가 아무리 더럽고 추하고 악하고 어, 거짓된 삶을 살지라도 살았을지라도 예, 예수님이 어, 그 모든 죄의 값을 받으셔서 우리가 영원히 온전케 되었다, 영원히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사실이 놀라운 사실이고 영원한 샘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그리고 또 성경 말씀 중에 음, 그 말씀이 있죠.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착하게 되고 의롭게 되는 거지, 우리가 착하게 살고 나쁜 짓 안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착한 선을 하다 보면 사람이 그 착한 자기의 선 속에 갇히게 되고 그 선이 악이 변해서 악으로 변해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네가 뭐 했냐 그러면서 어, 이를 부득부득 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짜 선에 속지 마시고 나 자신의 선에 속지 마시고 예수님만이 선하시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고 예수님 안에 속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